안녕하세요. 집바자입니다. 오늘 저랑 커피 한 잔 마실까요? 갑자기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고 나뭇잎도 좀 떨어지고 하니까 좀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만약에 두 아들을 다 공부를 열심히 시켜서 서울대를 간다. 두 아들을 열심히 공부시켜서 스카이대를 보냈다. 그러면은 공부는 이렇게 시키면 꼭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인생을 바쳐서 제가 아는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수학 공부, 영어 공부를 했다는 뜻이 아니고요. 공부 방법을 알아서 아이에게 코치를 시켜서 첫째 아들은 연세대까지 보냈지만 둘째 아들을 제가 시키면서 그리고 또 느끼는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공부를 잘했던 사람이 전혀 아니고요. 둘 다 공부랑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리고 집안에 스카이대를 보내는 그런 집안도 절대 <laughs> 아니고요. 이렇게 평범하고 그 공부를 좀 잘하지 못하는 그런 집안에서 첫째 아들은 사교육 없이 제가 코치를 시켜서 엄마표 영어로 해서 또 공부를 시켜서 또 연세대를 보냈는데, 둘째 아들을 보면서 물론 첫째 아들 때문 위주로 하다 보니까 둘째 아들 때 놓친 것도 많고요. 그리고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많이 담고 태어났겠지요. 그러면서 제가 이런저런 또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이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어머님들이 이게 초등학교 어머님들이 가장 열정적이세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 보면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한 6, 7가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어제 엄마가 아주 열성적인 어머니는 아닙니다. 평범한 아이입니다. 근데 그 아이에게 너는 몇 가지를 배우니? 그랬더니 방과 후 한 개 정도 하고요. 미술하고요. 피아노 하고요. 수영하고요. 태권도 하고요. 그리고 또 바이올린도 배우고요. 그리고 또 뭐도 배우고. 근데 영어는 안 하니? 그래 물었더니 3학년이 다시 영어를 안 한대요. 저희 동네 분위기가 한 3학년, 4학년 지나서 영어 시작하는 공부랑 조금 거리가 먼 그런 동네입니다. 그런 속에서 제가 우리 아들들을 막 그렇게 막 공부에 막 그렇다고 학원을 보내지도 않으면서도 그렇게 20년 동안 열정적으로 해서 첫째 아들 그렇게 보낸 거 보면은 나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머님들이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초등학교 때죠. 왜냐하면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는요, 어머님들이 잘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점점점 뭐 학원을 보내든 엄마가 시키든 조금씩 포기를 하는 거죠. 이제 내려놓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제 보통 가장 열정적이고 가장 또 어머님들이 뭐 최선을 다하고 하는 시기가 초등학교인데, 근데 자세히 보면요, 엉뚱한 걸 하면서 열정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대로 시켜도 이게 될까 말까인 경우가 많은데, 제가 제대로 시켜도 아이가 못 따라와서, 제대로 시켜도 또 어떤 상황에 의해서, 또 제대로 시켜도 아이가 뭐 사춘기를 겪게 되어서 이렇게 해서 또 공부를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어머님들이 보면은 지금 6, 7가지를 가르치지만 정말 중요한 거를 지금 빼고 엉뚱한 거에 시간을 막 낭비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이었으면요, 영어를 해야 되고요. 첫째 아들 같은 경우는 3학년 때 영어 번역을 했지요. 영어 번역을 하고 뭐 챕터 북을 읽고 뭐 영어 독서가 가능하고 프리토킹이 가능하고 그렇게까지 만들었는데, 지금 이 동네 아이들이 그때보다는 또 10년 정도 지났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엄마들이 더 열정적으로 그렇게 해야 될 시기인데 보면은 그냥 바이올린 가르치고 수영하고 좀 엉뚱한 걸 하면서 시간을 좀 많이 낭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깝네요. 왜냐하면 그래서 주변에 이웃을 사귈 때 같은 또래 엄마를 사귀는 것보다 아이를 한 10년 더 이상 키워본 엄마들이 아, 그때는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지금 이거 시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춥잖아요. 갑자기 쌀쌀해지면서 나뭇잎들도 떨어지고 색깔도 약간 변했고, 그런데 제가 올해 들어서 유난히 나뭇잎들을 많이 관찰했습니다. 왜냐면요, 예전에 우리 아이를 키우고 이제 초등학교 때 뭐 미술 강사도 나가고 집에 와서 뭐 일주일에 2번 정도 중학생들 또 미술도 가르치고 엄마표 영어 시키고 또 엄마표 공부시키고 그럴 때는요, 이렇게 나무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빨리 마트에 가서 또 식재료를 사놓고 반찬을 해놓고 청소를 해놓고 얼른 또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리고, 책을 빌려와서는 또 이제 또 간식도 챙겨갔겠죠. 그럼 미술학원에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미술학원에 오면은 구석에 앉아서 또 간식 먹이고 또 공부하라 그러면서 저는 미술 수업하고, 그리고 그렇게 또 얼른 집에 와서 또 얼른 또 저녁을 먹이고, 저는요, 좀 짠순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이제 코치하면서 공부를 가르치면서도요, 오늘 밥하기 싫어, 뭐 시켜 먹자, 이렇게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다섯 손가락도 꼽지 않거든요. 거의 제가 밥을 <laughs> 해줘서 먹이고 그렇게 다 했는데요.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비해서는 지금이 제가 아주 한가하죠. 한가한데 5월 달에 저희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와서 한 일주일 있다 가셨는데 지금도 전화통화를 하면은 아이고 네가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눈코 뜰 새가 없더라 이렇게 하면서 맨날 다른 며느리들한테도 얘기하고 이웃들께도 얘기하고 저한테도 말을 하는데요. 지금은 바쁠 게 없습니다. 어머니가 제 모습 본 거는요. 예를 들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우리 첫째 아들이 이제 학교가 멀다 보니까 이제 신촌까지 가야 되니까 멀다 보니까 한 6시 한 20분, 30분쯤에 또 지하철역까지 좀 데려다 주고 돌아와서 둘째 아이를 깨워서 밥을 먹이고 또 고등학교까지 데려다 주고 와서 또 청소를 좀 하고 저도 좀 또 화장을 하고 그리고 또 미술 수업 준비를 하고 또 마트 갔다 오고 나서 그리고 마트는 또 매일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는 오후에 잠깐 미술 수업하고 그리고는 뭐 아이들 가고 나면은 저녁 준비하고 먹이고 근데 사이사이에 제가 쉬는 시간이 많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보시기에는 정말 바쁘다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첫째 아들이 또 친구 만나고 늦게 오면 12시 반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또 데리고 오고 또 남편이 갈 때도 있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바쁘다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서울에 살고 뭐 이게 경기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렇지 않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는요, 교통이 정말 편리해서 뭐 가까운 거리도 택시 타고 잘 다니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결혼하고 이제 서울에 왔을 때, 지금은 경기도에 살고 있지만 제 남편이 하는 말이 여기서는 택시 타면 안 된다고, <laughs> 거리도 멀고 택시 타면 돈이 엄청 많이, 그 소리 듣고 제가 결혼하고는 택시를 뭐 두세 번밖에 안 타봤던 것 같습니다. 오직 아이 키운다고 뭐 집에 있다 보니까 뭐 택시 탈 일도 없었고요. 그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는 이제 제가 바쁘다 생각하셨던 것 같은데 어머니가 와 계시는 동안에는 제가 도시락을 사들고 도서관에 가져가는 것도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어머니가 보시기에는 참 바쁘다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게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원래 들어서는 제가 나무를 참 관찰을 많이 했습니다. 잠깐 산책할 때도 나뭇잎을 보고요. 그리고 제가 현관에 신발을 벗어놓는데 보면 창문이 있는데 우리 아파트에서 1층을 내다보면은 나무 윗부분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느낀 점이 8월 달에 원래 유난히 더웠잖아요. 8월 초부터 여기가 색깔이 약간 노랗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찬바람이 불면서 뭐 나뭇잎이 약간 변하고 떨어지고 뭐 그러잖아요. 근데 갑자기 변한 게 아니에요. 8월달 한 초에 정말 더울 때부터 나무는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게 제가 평생 살면서 원래 그걸 느꼈거든요. 나무가 갑자기 찬바람 불면서 변한 게 아니고요. 얘네들은 8월달 더울 때부터 서서히 가을 준비를 하면서 여기 윗부분, 우리가 밑에서 볼 때는 나무가 요 부분이 잘 안 보이잖아요. 나무 윗부분이 아파트 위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색깔이 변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제가 또 느끼고 있는 점은, 우리가 콩나물 시루에 물을 주면은 물은 그대로 쏙 빠져나오지만 콩나물은 자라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모르지만 어느 순간 쑥쑥 자라고 나서 그게 보이잖아요. 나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가을이 되어서 찬바람이 부니까 나뭇잎이 변했네, 떨어지네 그렇게 느끼지만 이 얘네들은 서서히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공부를 시키면요, 또 집중듣기 시키고 DVD를 보고 변한 거 없는 것 같지만 정말 서서히 흡수를 하면서 나중에 쑥쑥쑥 자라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도 약간 영어에 대해서는요, 저는 영어를 전혀 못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때도 <laughs> 마찬가지고 저는 발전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 두 아이를 이제 영어도 시키고 엄마표 공부도 시키고 했지만요, 영어는 언어잖아요. 언어니까 한국말을 정말 잘하는 애들은요, 책을 많이 봐서 고급 어휘를 쓰고 또 약간 어려운 책을 봐도 이해를 다 잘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한국말은 잘하지만 어려운 책을 보면 이해를 못하는 아이, 그거 차이일 뿐이지, 엄마표 영어를 시키면은요, 영어로 일상생활 말을 할 수 있고요, 여행 가서 충분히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고, 그냥 쉬운 수준의 책도 읽을 수 있고, 그리고 글로 쓸 수도 있고, 그렇게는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아주 힘든 이렇게 그런 책들을 못 읽지만 그냥 일상생활 말할 수 있고 한국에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까지는요, 아이가 머리가 나빠도 엄마표 영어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영어 점수에서 100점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이들을 엄마표 영어를 시키면서 정말 잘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아이가 한글 책도 잘 보고 여러 방면에서 또 흡수력도 좋고 뛰어난 아이들은 영어도 그렇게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아이들도 우리가 쟤 영어 말 잘한다. 쟤 영어로 일기도 잘 쓰네. 영어로 외국인과 대화도 할 수 있네. 그 정도만 해도 잘하는 거잖아요. 그렇게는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질문을 주셨던 분 중에 제가 커피 한 모금 마시고 얘기할게요. 제가 유튜브에 질문을 주셨던 분 중에 이런 질문들을 가끔씩 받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둘째 아이를 또 공부를 시켜보면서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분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질문 주셨던 분 중에 5학년 아이입니다. 영어 손을 거의 놨어요. 학원을 싫다 하고 집에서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다시 한번 아이와 다잡고 영어를 시작하겠다는 생각에서 질문을 남겨봅니다. 자제분의 초등 때 영어 루틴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매일 뭘 했는지 또는 요일마다 뭘 했는지 이런 루틴을 만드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지요. 저는 우리 아이들 유치원 때도 저는 유치원비가 아까워서 잘 보내지 않았습니다. 첫째 아이는 6살 후반에 잠깐 유치원 몇 달 보내다가 제가 7살 때 여기로 이사를 왔는데요. 이사 오면서 또 몇 달 쉬다가 병설 유치원 잠깐 몇 달 보내고 초등학교를 보냈습니다. 그때도 유치원 때도 집에서 한글 가르치고 또 사고력 수학 그런 문제집 사서 풀리고 그리고 숫자 가르치고 또 책 계속 사서 읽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루틴이 있었습니다. 루틴이 있다 보니까 엄마표 영어를 시작하면서도 제 나름대로는 알차게 잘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제 루틴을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따라는 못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5학년이면 아이가 머리가 클 만큼 또 컸잖아요. 오직 엄마가 다인 시기가 유아기 때, 유치원 시기 때, 그리고 또 초등학교 시기잖아요. 물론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엄마가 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친구가 <laughs> 좋고 엄마한테 또 반항하고 잘 따라오지 않는 시기잖아요. 하지만 어릴 때부터 저는 이게 잘 되어 있던 이제 아이랑 그런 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시키기 힘드실 겁니다. 근데 이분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첫째 아이랑 둘째 아이랑 공부를 시켜보니까요. 물론 엄마 아빠가 머리가 좋은 사람도 아니고 공부를 잘했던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 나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시켰던 그런 습관도 있고 또 엄마랑 쿵 짝이 잘 맞았던 사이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이렇게 시켜서 고3 때까지 시켜서 또 스카이대까지는 보내지 않았나 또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이가 5학년이고 손을 거의 놨잖아요. 이런 아이에게 엄마가 기준을 잡으셔야 됩니다. 저는 제가 지금까지 영상들이 말씀드렸던 내용들은요, 초등학교 때도 공부도 잘하고 영어뿐만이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 보내는 기준으로 계속 말씀드렸었던 거예요. 지금 초등학교 5학년인데 영어를 손 놨고 학원도 싫어하고 집에서 하는 것도 쉽지 않다 하는 습관도 잘 잡혀 있지 않은 아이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 기준에서 영어를 잘하게 만드는 기준을 어머니가 잡으셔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요, 만약에 이 아이 상황 또 어머니의 상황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짧은 글로요. 만약에 그래도 어머니가 이 아이에게 영어를 좀 잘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핸드폰을 일단 끊으셔야 됩니다. 핸드폰을 그냥 2G폰으로 바꾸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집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해야 됩니다. 학원 웬만한 거 다 끊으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거 수학 정도 한 가지만 보내시고요. 그 외에는 웬만하게 집에 있게 만들고 DVD를 많이 보여주십시오. DVD를 많이 보여주고 또 영어 한 줄짜리 그냥 1단계죠. 제가 쉽게 얘기하기 때문에 한 줄짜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를 CD로 읽고, 아, CD로 듣고 읽고 듣고 읽고 이런 식으로 아이가 읽을 줄 알면요, 또 그런 했던 책을 모아놨다가 또 읽고, 일단 고를 시킬 겁니다. 아이가 영어 DVD를 많이 봐서 듣기가 되면요, 외국인과 있을 때도 듣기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읽기를 시켜 놓으십시오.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서 듣기가 많이 되면서 또 읽기를 시키면서 또 말하기 연습도 되거든요. 말하고 쓰고 듣기만 돼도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이 아이가 만약에 어머님이 외국에 가서 사는 상황이 되더라도 영어 때문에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을 겁니다. 요렇게 기준만 잡으십시오. 만약에 영어 책을 어느 수준 높은 단계를 읽고 아이가 공부도 잘하고 해서 좋은 대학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물론 이 아이가 머리가 좋아서 지금 이렇게 해도 잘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저는 우리 아이들 머리 기준으로 <laughs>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DVD. 근데 핸드폰을 하다가 그걸 끊고 또 DVD만 계속 보게 하는 습관이 쉽지가 않겠죠. 하지만요, 나중에 이거를 한 1년 이상 계속 빠져있게 하다 보면요, 아이가 영어도 잘하고 또 DVD 보는 걸 너무 좋아하게 되면서, 제가 예전에 제가 엄마표 영어를 시작하게 된 계기, 솔비치네 엄마표 영어 책이라든지 산골소녀 영어 DVD로 영어 박사가 되다, 제가 제목이 좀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는데 그 책을 소개해드렸잖아요. 걔네들은 영어를 잘했지만 그렇다고 또 공부를 잘해서 좋은 뭐 스카이대를 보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솔비치처럼 뭐 4학년 때 영어를 시작해도 영어의 DVD 시큼 빠져있고 쉬운 책 보기 시키고 그러면서 또 뭐 학교는 뭐 그런 좋은 대학 뭐 안 보낸다 하더라도 또 아이가 영어를 잘하는 아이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기준을 제가 봤을 때는 일단 DVD 많이 보여주시고요. 넷플릭스 그것만 듣기만 되고 말하기만 돼도요, 영어 잘하는 아이가 되고 영어에 자신감이 있는 아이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게 됩니다. 일단은 학원을 다 끊으십시오. 지금 5학년이면요, 학교에서 늦게 마치고 5학년 중학교 3년 기간 요렇게 잡으시고 수학 열심히 시키시면은 영어 듣고 말하고 쓰고 정도까지는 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이요, 정말 수준 있게 책을 본다든지 그건 아니더라도 그냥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자막 없이 영어 뭐 이해 다 하게 볼 수 있고, 또 길 가다 외국인이 뭐 말을 걸었을 때 자연스럽게 영어를 말을 다 할 수 있고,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준 잡으셔야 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도 DVD를 틀어놓고 밥을 먹게 하시고요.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게 해야 되겠죠. 1시간 보게 하고요. 그리고 집에 와서 오후에 밥을 먹을 때도 DVD 보면서 밥을 1시간 먹으면서 또 DVD 보고요. 그리고 집에서 뭐 노는 시간을 많게 만드셔야 됩니다. 항상 소리 틀어놓고요. 본격적으로 우리 집 안은 미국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환경 만드시면요, 영어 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음독은 한 줄 듣고 한 줄 따라 읽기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듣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기만 하는 건가요? 이 아이가 영어를 만약에 한 1단계, 2단계, 3단계를 읽을 수 있으면요, 안 듣고 읽기 시키셔도 됩니다. 제가 한 줄 듣고 한 줄 따라 읽기 하락하는 거는 영어를 전혀 뭐 하나도 못 읽는 상태에서 시키는 겁니다. 제일 처음 이제 7살 아이들, 뭐 6살 아이들 영어 시킬 때 처음 시작할 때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시키라는 소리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뭐 이 정도는 읽을 수 있다 그러면 쉬운 단계 책 안 듣고 읽게 시키셔도 됩니다. 그리고 음독할 때 발음을 지적해야 하라는 소리인가요? 아니면 발음이 다른 것 같으니 다시 들어봐, 이런 식으로 말해줘야 할까요? 제가 요 질문 때문에 이 질문을 주셨던 분에게 답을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제발 발음에 지적하지 마십시오. 저도 영어 못하는데 아이에게 무슨 발음을 지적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발음을 지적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이가 소리를 들으면서요, 본인 스스로 발음을 고쳐집니다. 영어 읽기 연습을 하면서요, 발음이 고쳐집니다. 영어 DVD를 많이 보면서도요, 발음이 알게 됐거든요. 영국 발음, 흑인 발음, 엄마 저거는 또 약간 영국식 발음이야, 흑인 발음이야. 다 본인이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제가 예전 영상들을 보면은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하지만 예전 영상들을 보면요, 이제 정말 제가 20년 동안 느꼈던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반기문 사무총장님 예전에 하셨던 분이죠. 저는 그분을 되게 존경하는데요. 그분의 발음으로 테스트한 영상이 있습니다. EBS 들어가면 그 발음 테스트하는 거 있거든요. 반기문 사무총장님 발음 이렇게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아마 나올 겁니다. 그 영상에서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영어 사교육에 엄청 관심이 많은 학부모님이랑 그리고 외국인 분을 이게 또 이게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국인이 연설을 합니다. 근데 얼굴은 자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참 연설을 하는데 제가 영어를 전혀 못하는 입장에서도 정말 콩글리시 발음, 완전 발음은 정말 약간 구렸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의 어머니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듣고 어땠냐고 물으니까 발음이 너무 촌스러워가지고 좀 외국인들에게 부끄러웠다. 점수를 주자면 50점 주겠다. 발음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다들 말을 했고요. 그 내용을 영어 내용을 이해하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엄마들이. 근데 발음만 들어봤을 때는 아, 저 사람 영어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외국인들한테 인터뷰를 했을 때는 외국인이 정말 훌륭한 연설이었다. 정말 고급 연설이었다. 이런 식으로 반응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우리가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연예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 발음을 보면 누가 들어도 외국인입니다. 정말 한국인처럼 발음하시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다 알아듣고 정말 하고 싶은 말 좀 이렇게 말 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정말 중요하지, 그 사람 정말 한국 발음 같네, 한국인 같네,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얘가 발음이 조금 이상해도 그거를 외국인이 다 알아들으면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아이들 발음을 전혀 지적해 본 적 없습니다. 저 알 수도 없고요. 발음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하지만 얘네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영어 말하기 대회라든지 영어 수업 시간에 자기가 손 들고 발표했을 때 담임 선생님, 그 선생님, 영어 선생님들이 발음 좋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발음 지적하려고 제가 한 줄 듣고 한 줄 이렇게 시키는 거 아닙니다. 영어를 읽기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절대 발음에 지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질문 주셨던 분이 몇 분 계시는데요. 요거는 1부로 이렇게 끊고 또 다시 2부에서 또 질문자님들의 또 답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어머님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